씨엠립의 원더스 호스텔입니다. 신발을 다 벗어야 되는데 이거 깨끗해서 좋은 것 같습니다. 되게 넓습니다. 되게 좋아요. 여기 6일 정도 머물 계획인데 인터넷도 되게 좋고, 그래서 밤에 여기서 영화도 틀어주는데 어제는 스타워즈였습니다. 네. 8. 여기 식사들이 있는데 음식이 그렇게 되게, 네, 좋아요. 저렴하고 맛있습니다. 여기 되게 서양인들이 되게 많아요. 아무래도 개인 그거를 많이 하다 보니까, 여행을 많이 하다 보니까. 예. 여기입니다. 이렇게 돼 있고요. 지금 인코딩을 걸어놓고 있어요. 예, 여기 호스텔에 정말 대단한 게 그냥 백패커 호스텔인데 이 루프탑, 옥탑에 풀이 있어요. 오늘은 여기 풀에서 저희 파티를 한다고 하는데, 와, 정말 대단해요. 그쵸? Hello, hey.
Hello.
Yes, yes.
How are you today?
Fine, fine. 다들 네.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그쵸? Sweet. Sweet. 네, 호스텔을 입니다. 네, 그냥 디스코풍의 테크노 음악이 나오네. 나가봐야죠. 오, 여기 호스텔 앞인데, 네. 세븐일레븐 비슷한 것도 있습니다. 세븐, 네, 일레븐. E7이군요. E7M. 또 바로 근처에 night market이 있어요. 특별히 night market을 갈 시간은 아직 아닌데, 여기 민물고기를 구워주네요, 그죠? 민물고기.
좀 더 오후에 나와야 되는데 저는 저녁 식사를 좀 할까 싶어서 나왔습니다. 여기가 필라 앙코르 나이트 마켓이구나. 네, 여기도 이따 한번 와보고 일단 거리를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그 서양인 백패커들이 엄청 많아요. 확실히 태국에서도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고 보니까. 네. 태국은 근데 동양인들도 많잖아요, 그렇죠? 여기는 이런 아일랜드 바도 있고, 아, 저 안으로 들어가 보고 싶다. 뭔가 색이 <laughs> 알록달록하니까 막 마음이 끌려. 와, 이게 뭐지? 실크인가? 엄청 예쁘다, 그쵸? 정말 예뻐요. 컬러풀한 게. 냄새도 좋다. 선선해서 참 좋네요. 여기 뒤는 비었네. 여기까지가 끝이네요. 빈집들 많은데 우리 어디 뭐 가게 하나 낼까? 뭐 우리나라 거 뭐 없나? 페이스 샵 이런 거 하나 내면 어떨까요? 페이스 샵에서 안 내줄 수도 있겠다, 그죠? 아, 옷들도 막 이런 거 가방이 막 컬러풀해서, 그쵸? 이쁘다, 그쵸? 이런 액세서리. 옛날에 태국에 짝두차에 가니까 액세서리를 거기 앞에서 막 만들어갖고 팔고 계시던데 여기도 다 진짜 만드셨을 거예요, 그쵸? 이런 어떤 종교적인 불교죠. 조각들도 많이 있네요. 이거 아이스크림 롤스, 아이스크림 가게들이 많은데, 아, 저는 우리나라에서도 잘 안 먹지만 이 남쪽 나라에서는, 예, 불에 안 된 거는 절대 안 먹습니다. 일단 지지고 볶고 끓이지 않은 건, 예, 절대 안 먹어요. 한 두 번 정도, 예, 젊은 피에 이거저거 먹다가 그냥, 예, 고생을 하도 많이 해가지고. 오, 그림도 팔고. 그렇게, 예, 저기 뭐 프놈펜 중앙시장 같이 상권이 크진 않지만, 그렇죠? 그래도 관광객들 많으니까, 예, 뭐 많이 파네요, 그렇죠?
<gasps> 거기 뭐 마사지하라고 이쁜 애들이 하고 있네요. 남자애들이 도망가네. 큰 길로 나왔는데 완전 그냥 관광지 그 자체네. 막 난리 났네, 그쵸? 예, 막 그냥 어디 가까운데 해변 하나 있으면 딱이네. 아, 아주 그냥 분위기 좋은데요? 예. 저기 무슨 거대한 철판이 있는, 오늘은 불에 지진 거 약간 얘기했으니까, 예, 따뜻한 거로 한번 먹어볼까요? 뭐 파는지 일단 가서 보기로 하겠습니다. 음식들이, 예, 뭐 꼬치에 뭐 삼겹살도 있어요. 삼겹살. 이거 뭐 감자 같은 거 넣고 구워주고 이러는 건가? 아, 여기 뭐 볶음 요리, 그쵸? 동남아는 뭐 볶음면이나 볶음밥 이런 것들 아시죠, 그쵸? 아, beer. 술은 먹지 않겠습니다. 금주. 여기 좀 화려합니다, 거리가. 조금 더 걸어봐야겠다. 아, 여기가 펍 스트리트 입구네요. 그쵸? 와, 진짜 화려합니다. 그쵸? 멋있다. 뭔가 생맥주를 부르는 <laughs> 그런 분위기인데, 와, 이거, 아, 한잔 해야겠는데. 네. 오늘은 그냥 빗장 풀고, 엄청 멋있습니다. 삐까번쩍한 게. 오, 생맥주가 0.5불이군요. 엄청 싸네. 팝 스트릿이 여기까지인 것 같습니다. 이런 느낌. 아, 삐까번쩍하네, 진짜. 뭐 하는 데인지 모르겠는데 태극기가 걸려 있습니다. 뭐지? 뭐, 아, 푸드코트인데 한국 거를 파는 건가? 웬 태극기가 걸려있지? 태극기도 뭔가 디자인이 좀 이상한 것 같은데. 네, 어쨌든, 네, 태극기가 걸려있네요.
Cambodian food인데 안주인가? 여기 있네. 아목 banana leaf. 아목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목이 나왔습니다. 맥주는 그냥 먹어야 될 것 같고, 이게 아목인데 코코넛과 카레와 무슨 원래 생선으로 해야 된다는데, 생선은 도저히 못 먹겠고, 네. 치킨으로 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목을 먹고 나옵니다. 그 태국에 그린 카레? 그러니까 있지 않습니까? 그거랑 비슷한 것 같아요. 코코넛 향이 좀 많이 나는 것 같고. <laughs> 아, 근데 만약에 생선으로 하면 진짜 못 먹을 것 같은데? 예. 이제 뭐, 예. 이상한 거는 이제 먹지 말고, 예. 열혈 유튜버들이라 하라 그러고, 예, 저 같은, 예, 겁쟁이는 그냥, 예, 노멀한 거를 먹도록 하겠습니다. 날씨가 안 더워서 참 좋네요. 좋고, 여기 참, 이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오는 이유를 알겠어요. 여기 일단 이 호스텔이 원더스, 와, 정말 잘 해놨어요. 정말 잘 해놨고, 시설이 좋고, 정말 위에 풀도 있고, 빨래도 키로에 <laughs> 피로회가 아니라 <laughs> 한국말 엄청 잘해요. <laughs> 그 빨래도 키로에 1불이고, 네, 여러 가지, 예, 참 시설이 되게 좋고, 그 다음에 어디야, 근처에 먹을 것들, 물가도 저렴하고, 그 다음에 저 strip pub 있고, 앙코르와트 있고, 아, 그러니까, 예, 열일을 하는 분들은 휴가를 내면은, 예, 캄보디아 씨엠립을 강추를 해주고 싶습니다, 진짜. 좀 걸어서 산책 좀 하다가, 예, 호스텔에 가서 또 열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Home Sweet Home은 아니고 Home Sweet Hostel. 1층 홀에 많은 정말 여행객들이, 옛날 그 inn 그런 거 같잖아요? 중세시대에 inn. <laughs> Rooftop은 저녁 때 올라오니까 와, 장난 아닙니다. 이게 와, 진짜 저쪽은 또 무슨 다른 그건가? 와, 이렇게, 야, 이게 뭐 10,000원짜리 숙박시설의 퀄리티가 아닌데, 와, 진짜 씨. 예. 푹 쉬러 오는 건, 예. 휴가를 내면 일로 올라는 거를 정말 강추해주고 싶습니다.